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은 자, 저희가 진짜 모처럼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쪽에 지나가다 동해를 가다가 이 평창에 여기가 송어 원조집이라고 그러네요. 산에서 계속 물이 이렇게 나온대요. 이 물로 키워지는 건가 봐요. 그래서 여기 송어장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저희 한번 송어장 여기서 이제 왔으니 저희가 여기서 송어를 먹는 기분은 어떤지 지나가다가 평창을 지나간 평창은 평창 송어잖아요. 자, 여기가 원조집이라 그러니까 저희 한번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가봅시다. 저기 아주 송어가 그 동상으로 서 있네요. 아주 이렇게. 자, 아유, 차들이 그래도 꽤 많이 있네요. 여기, 아이고, 크리스마스가 아직 안 됐는데 벌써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밤에는 아주 이쁘겠는데요. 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와, 벌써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는데요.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요. 이야, 이야, 이렇게 서 있네요, 벌써. 자, 눈사람이 벌써 서 있는데요. 이야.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송어장 구경하는 데인가 봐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짜짜짜짜. 어머, 벌써 메리 크리스마스 같아. <laughs> 자, 우리 한번 가볼까요? 송어장 좀 구경 가볼까요? 송어도 한번 먹고. 자, 자. 우, 밤에는 참 막 반짝반짝반짝 하겠어요. 아, 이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네, 저기서 나오는 거야, 저기서.
어디서?
저 나무 있는데.
오, 거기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아, 땡겨볼까요, 한번? 오, 진짜. 글로 가볼까요? 우와, 가봐야 되겠다. 와, 여기서 이렇게 앉아있는 곳도 있고 좋네요. 어머, 와, 저 어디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오, 여기도 이렇게 막 물이 계속
여기서 샘이 나와, 샘이.
샘이 있어요? 와,
이거 고기, 얘가 고기.
아, 진짜 고기도, 아, 고기도 있네, 진짜.
여기 고기.
오, 맞다.
편하지.
거기서 물이 나온다고요? 와, 오, 나무가 저렇게 누워있는 것 같이, 누워있네. 죽은 나무인가 봐요.
떨어졌지.
아,
오, 여기는 크다.
오, 크다. 진짜 물고기가 크다, 크다.
야, 몰라. 물 저기 들어오는 데가 없잖아.
어디? 예.
이거 계속 나오는 거야, 이게.
어디서? 물에서?
여기서 이 일대에서.
아, 여기서 그러니까 물이 계속 샘솟는 건가?
그럼,
그럼 산에서 계속 나오는 건가?
산 속에서 이제 땅 속으로 해서 나오는 거지.
어? 웬 서낭당?
아, 이 집 뭐, 오래된, 이 집가 오래됐으니까.
서낭당이라는 거는, 서낭당이 뭐, 저 서낭당이라 그랬잖아요.
서낭당 아니지, 아닐걸? 그러네.
서낭당이면 저기야. 무슨 왜 그 절 같은 데서 저기 절이었나 봐, 저게. 서낭당이면 왜 대부분 무속신앙 뭐 이런 사람들이 탑도 있네, 저기.
탑도 있네, 탑.
아, 어머, 저기 이제 약간, 오, 이뻐지는데요? 그림이? 이뻐요, 이거 봐.
옛날 그대로야.
화면이 옛날 그대로예요? 몇 년 전에 오셨었는데.
한 20년 전에.
아, 20년 전에?
그럼.
와, 그렇구나. 20년 전하고 지금 송어 맛이 어떤지 좀 한번, 송어 맛을 한번 느껴보시죠, 뭐.
그대로인가 봐.
가죠, 뭐.
새로워요.
새로워요? 자, 알겠습니다.
여기는 어디?
왕언니, 왕언니 송어를 많이 떴잖아요, 그동안?
네.
근데 이렇게 큰 송어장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우리는 수족관 같은 데서 <laughs> 와갖고.
이건 자연적인 물이네.
그죠? 이게 자연물이래요. 산에서 나온 물이래요.
그러니까 자연으로
그죠?
물이네. 아우, 깊이도 넓고.
저게 서낭당이래요, 언니. 저게 서낭당이래요, 저거.
그래?
네. 가보죠, 뭐. 우리.
기념사진 하나 찍어야지.
와, 여기 사진 이쁘게 나오겠다. 어?
기념사진 찍어.
그러게 기념사진 한번 찍어요, 우리.
응? 우리 기념사진 찍어요, 선생님. 일로.
어, 이거
아, 저 갖고 와야지. 받침대를 갖고 와야지. 와, 드디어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여기 먹으러 왔는데, 와, 여기 저렇게 써 있네요. 저기 보니까, 1kg, 그러니까 1인분에, 여러분, 1인분에 180g을 주는데, 2인분 먹으면 1kg인가 봐요. 2인분이. 그래서 1kg 이상 먹으면 10,000원을 할인해 준대요, 여러분. 10,000원을. 그래서 10,000원 할인해 줘서 우리는 2kg인데 이게 2kg 먹으니까 8만 원에 먹는 건데 6만 원에 해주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이렇게 한번 비벼 보시죠. 왕언니가 뜨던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드셔보시지요. 이거. 그래서 콩가루도 넣고, 자, 뭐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잘 한번 해보시지요. 자, 누가 누가 잘 비비나. 누가 누가 잘 비비나. 와, 마늘도 넣으시고, 그때 드시던 맛하고 지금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드셔보시죠. 또 언니가 뜬 거하고.
맛은 바꿨지 뭐. 응?
<laughs> 언니가 옛날에 뜨던 그 맛하고, 언니 송어에 뜰 때는 맛이 없었죠?
<laughs> 안 먹었어요?
그죠? 본인이 뜰 때는 안 먹었죠? 오늘 어떤가요?
이거 더 찍어 먹어봐야지.
저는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저는 간장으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할 때는 하나도 안 먹었어요.
어머, 탱글탱글해. 그죠?
음,
탱글탱글하네. 언니 싸서 드세요?
싸서 먹어보려고요.
어때요, 언니?
맛있어요.
콩가루.
맛있어요? 콩가루 여기 있어요. 저는 이렇게 저기랑 저기 하는 게, 아이고. 저는 한번 찍어서, 자, 돌려볼까요? 간장으로 해서 더 맛있어요? 저는 간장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탱글탱글, 탱글탱글. 식감이 너무 좋아요, 언니.
참기름 좋아해?
음?
참기름.
참기름 좋아요?
조금 넣어볼래.
선생님 참기름 한번 해보세요. 저는 한번 싸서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초장을 처음 해야지, 그러면. 응? 너무 크다. 그래서 초장을 한번 넣어볼까요?
와사비가 있네. 자, 한번.
와사비.
아, 와사비 거기 있어요? 저는 그냥 여기다가 와사비를 조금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썩네.
자, 한번 넣어볼게요. 아니요, 요것만 넣어서 먹어볼게요. 맛있다.
원조네 집이에요, 원조네 집.
글쎄요, 원조라 다르긴 다르네요.
예. 형한테도 전했어.
여기가 1965년 국내 최초 송어 양식장. 자, 옛날에 전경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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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었었나 봐요. 이렇게
나한테
송어 양식장이 이렇게. 근데 1980년대 초창기 평창 송어장과 송어 집전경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왜 여기는
아, 옛날에는 이렇게 됐었나 봐. 이게 바뀌어서
나
요렇게, 요건 1919년도에 모습, 송어장 모습, 지금과도 조금 다른 것 같네요.
아까 보내려고 또 하니까는 거기는.
난로 여기다가 투자를 많이 하시네, 봐, 여기다가. 참,
아, 이거.
송어 가격도 한번 올려줘 드려볼까요? 송어의 집이라고 써있네요. 이렇게.